1세기부터 바울도 이 삼층천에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12 제자들도 그렇고 이분들도 이 계시록 4장, 5장의 그 비전들을 보았던 사람들 같아요. 그와 같이 1세기, 2세기, 3세기 쭉 해서 한 20세기 전까지 그 제한된 소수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이 은혜를 베풀었던 것 확실해요. 이분들의 그 전기들을 보거나 이분들의 그 신앙 고백들을 보면은 그랬고, 뭐 존 번연 같은 분도 그 천로역정을 쓸 때만 해도 이런 비전을 보았기 때문에 다 그런 소중한 글들을 쓸 수 있었고, 특히 이제 19세기 이제 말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영적 각성기가 일어나면서 그 하나님의 그 사람들에게 이 비전을 이제 보여주기 시작을 구체적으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아냐면 찬송가를 보면 알아요. 우리가 부르는 이 찬송가들이 1800년 중반부터 시작을 해서 한 1900년 초까지 그 당시에 그 미국이나 영국에 주로 이제 미국 분들이죠. 작시 작곡을 했고, 그 당시에 기독교인들이, 전 세계의 기독교인들이 그분들이 우리가 지금 부르는 찬송가를 불러왔었어요. 이번에도 제가 비엔남에 갔는데 비엔남의 장로교 그룹들 목사님들 한 40명 모시고 같이 이제 나흘 동안 말씀을 서로 나눴는데, 이분들이 교회에 있을 때마다 모여서 이제 찬송을 부르는데, 우리가 즐겨 부르는 우리 주일 예배 때 우리 부르는 찬송들 있죠? 거의 그 찬송을 그대로 불러요. 그래서 이분들이 그 장로교 분들이니까 그 장로교, 옛날 장로교들은 소위 그 청교도 정신들이 있었어요. 퓨리턴. 그래서 침례교도 그렇고 어쨌든 그 당시에 불렀던 그 찬송이 다 대부분이 그 작시 작가들이 작시 작곡을 한 분들이 저 세계를 들어 올르락 내리락 했던 그런 분들이죠. 예, 그런 걸 보면은 이 계시록 4장 5장의 이 비전이 그 당시부터 시작되지 않았나 생각이 돼요. 구체적으로. 소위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이 되는 그 당시부터 시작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요한계시록의 그 신학자들이 나타나서 그것을 주석을 하는 분들도 여기저기에서 나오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오늘날에는 이제는 웬만한 평신도들도 이런 비전을 4장 5장의 이 경험을 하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만이 아니고 세계적인 추세거든요. 이걸 보면은 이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운 그것을 또 간접적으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이제 앞으로 더욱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 모두에게도 이런 그 경험을 하는 그러한, 지금 많은 분들 여기 앉아 있는 분들 이미 그 경험을 하고 계시지만 더욱 넓게 깊게 높게 길게 이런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자, 이제 계속해서요 우리가 볼 텐데요. 제가 시간을 잘 조절을 못 해가지고 11강에서 요한계시록 구조를 한 번에 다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그냥 중간에 쭉 못했어요. 이 4, 5장을 거기에 시간을 내가 너무나 많이 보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이 구조 해놓고요. 1장에서부터 몇 장까지? 5장까지 이렇게 지난번 시간을 이렇게 놓으세요. 지난번 시간을 11강 요한계시록의 구조 1장에서 5장 이렇게 해서 만들고, 지금 하는 건요. 지금 하는 거는 12강 여기다 이렇게 해갖고 12강하고는 요한계시록의 구조 다시 쓰시고, 그리고는 6장에서부터 22장까지 한번 해보세요. 가다가 또 중간에 잘릴 수도 있지만 안 자르려고 노력할게요. 왜냐하면 나중에 더 자세히 또 공부하게 돼요. 예, 이렇게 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6, 여기서 이제 이어갑니다. 이제. 예. 자, 6장.
여기 지금 인을 가지신 분이 누구의 책을 가지신 분, 인 예수님 아니에요. 그 떼시는 분도 예수님이신데 누가요? 어린 양에게 떼시는 거예요. 떼시는데 6장에 보면 이제 인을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쫙 나와요. 네 번째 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인. 이제 쭉 인을 떼시거든요. 인을 떼시면서 이 6장은 뭐냐면 예수님 재림전 징조들이에요. 여기다 썼어요. 재림전 징조들이. 이제 성경을 이제 여세요. 이제 이거 여기 적고 성경도 보시고 보세요. 네. 여섯째 인까지 쫙 떼시는 게 6장이거든요. 그리고는 이제 7장으로 와서요. 여기 7장에. 7장에 와서 인을 떼질 않고 요한에게 환상을 쫙 보여줘요. 여기다가 요한에게 환상을 쫙 보여줘요. 환상을 딱 보여주는데 무슨 환상이냐면 14만 4천 환상을 보여줘요. 14만 4천 환상을. 이 14만 4천의 환상을 요걸 가지고 이 무천년주의자들은 또 후천년주의자들은 같은 한 그룹으로 묶으라고 그랬죠. 이 무천년주의자들은 14만 4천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전 세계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1세기부터 시작해서 이때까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칭하는 하나의 상징적 숫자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제 가르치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 전천년주의자들은 이걸 뭐라고 말하냐면 여기 문자 그대로예요. 메시아닉 유대인들 14만 4천 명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문자적으로 보는 거와 상징적으로 보는 거에 또 차이가 또 여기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걸 택할지 그건 본인이 알아서 하세요. 예. 본인이 알아서 하는데 지금 황 목사님이 어느 쪽으로 지금 드라이빙 하는지는 아시죠? 이게 7장에, 여기 7장, 여기 보면 7장 1절에서 8절에 이렇게 나와요. 7장 1절에서 8절. 그리고는 7장 9절에서부터 보면요. 9절에서부터 이제 마지막 17절까지, 여긴 7장 9절에서 17절까지 여기다 적으세요. 이거 지금 요한이 뭘 탁 봤냐면, 잠깐만요. 예수님이 공중에 나타나신다는데 거기에 들림받아서 올라간 사람들의 모습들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공중재림 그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들림받은 자들의 모습, 공중재림, 예수님 공중재림, 그리고 들림받은 자들이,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7장 9절을 보세요. 9절을 보시면 다 성경 열었어요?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보라 모든 민족들과 그랬어요. 그 다음에 족속들과 그럴 때요. 여기 지금 여기 보면 우리가 배우기를 이방인은 뭐라고 불렀어요? 예? 에트네라 불렀죠? 에트네. 그 에트네가 나와요. 근데 여기에는 유대인은 뭐라고 불렀어요? 라오이 그랬죠? 라오이는 없어요. 예. 그래서 보면은 저 들림받은 저 올라간 분들이 이 14만 4천은 거기에 인볼브가 안 돼요. 그리고는 이방인들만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본 거예요. 이방인들만. 지금 유대인들 14만 4천 유대인들은 들림을 안 받아요. 그리고는 이 7년 환란을 지나가는데 그 비슷한 예화를 이 마태복음을 보면 우리가 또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을 좀 보세요. 마태복음 22장을 보시면 그 혼인잔치의 비유가 있어요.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까지, 1절에서 14절까지, 22장 1절에서 14절까지. 여기 제가 좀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들에게 다시 비유를 들어 말씀하시기를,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들을 혼인시킨 어떤 왕과 같으니 왕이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을 불러오라고 자기 종들을 보냈으나 그 사람들은 오려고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다시 그가 다른 종류들을 보내면서, 이 처음에 부른 사람들은 유대인들 이야기하는 거고요. 지금 유대인들 구원을 위해서 보냈는데 유대인들은 눈이 감기고 다른 종들을 보내면서 말하기를, 이건 지금 이방인들이에요. 초대받은 자들에게 말하라. 보라, 내가 만찬을 준비하였고 내 소와 살찐 짐승을 잡으며 또 모든 것이 준비되었으니 혼인식에 오라고 일렀으되, 그러나 그들은 개의치 아니하고 어떤 사람은 자기 밭으로 어떤 사람은 장사로 남은 자들은, 이게 지금 유대인들 이야기하는 게 미안합니다. 모두가 그 남은 자들은 그 종들을 붙잡아 모욕을 주고 쭉 있다가 초대받지 않는, 그러면 너희는 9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큰 길로 가서 사람들을 만나는 대로 전부 혼인식에, 이때 보면은 이방인들을 이제 이야기하는, 이방인이 복음에 반응을 할 것을 이렇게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장면이에요. 예. 그래서 보니까 혼인잔치에 이방인들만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없고. 이제 그런 의미에서도 뭐냐, 이 혼인잔치에는 유대인이 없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나중에 이제 우리가 하다 보면 또 여기에 대한 답이 나오니까 꼭 그렇게만 알고 계세요. 지금은 그래서 다시 넘겨가세요. 네. 계시록 지금 여기 7장, 여기다가 7장 9절에서 17절까지. 네. 그래서 이제 6장, 7장이 이렇게 끝나요. 보시면 6장은 재림전 징조들을 쭉 이야기하고는, 그 다음에 이제 7장으로 들어와서 처음 8절까지는 유대인 메시아닉 주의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들림 받는 장면을, 들림 장면을 보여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 8장에 들어왔어요. 8장에 8장 한번 열어보세요. 8장 1절에 딱 보면은 다들 여셨어요? 8장 1절에 어린 양이 일곱째 봉인을 였을 때 하늘에 약 반 시간쯤 정적이 있더라. 그랬으니까 8장 1절이 아까 인이 몇 개 있었어요? 7개 했지? 일곱, 여기 8장 1절이 일곱째 인을 띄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인 띄는 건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정적이 있더라 하는 거는 우리 태풍이 있기 전에 조용한 거죠? 그런 거랑 똑같아요. 이제 환란이, 이제 7년 환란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그 환란 전에 조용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일곱째 인이에요. 조용한 모습을. 그게 몇 분 동안? 30분 동안. 그러니까 이걸 문자적으로 우리가 그대로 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는 이제 8장 2절부터 이제 8장 2절부터 쭉 가서요. 11장 19절까지. 다시 한번 11장 전체. 그러니까 8장 2절부터 11장이라고 그냥 쓰시면 돼요. 11장 전체. 요건 뭐냐면요. 이제 일곱 나팔, 일곱 나팔, 일곱 나팔 기간이에요. 일곱 나팔. 그래서 일곱 나팔 기간을 뭐냐면 요게 전 3년 반이에요. 여기 전 3년 반. 7년 환란에 이미 들어왔어요. 7년 환란에 들어온 것이 8장 2절부터가 이게 7년 환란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7년 환란이 이제 시작, 거기다 7년 환란 시작이. 그러니까 7년 환란이 시작해서 언제 끝나요? 11장에서 끝나는 거예요. 11장에서. 그래서 9장, 10장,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뭐라고 부르면 돼요? 7년, 전 3년 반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12장인데요. 이 12장에서부터요 14장까지예요. 요 이제 12장부터 특히 요 12장은 신학자들이 해석하기가 상당히 힘든 장이에요. 14장까지. 요걸 나중에 내가 설명해 드리겠지만 요 12장부터 13장, 14장 세 장은 뭐냐면요. 세 장은 지금 전 3년 반 화면을 쫙 보시고는 갑자기 주님께서 요한에게 여기다 창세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있죠? 제가 항상 이야기하죠. 그쪽으로 넘어가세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부터 갑자기 단막으로요. 창세전 십자가 사건부터 그 화면으로 쫙 보여주면서, 그러면서 쭉부터 계속해서 어디까지 가냐면 3년 반 역 끝날 때까지로 이야기를 해줘요. 십자가 성에서 쭉 그 우리 7000년 역사 기억나시죠? 그 7000년 역사를 아주 짧게 쫙 설명하면서 어디까지 가냐면 3년, 전 3년 반까지 딱 가줘요. 다시. 그러니까 창세전부터 전 3년 반까지의 역사를 쫙 쉽게 일목요연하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해석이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이제 우리 이 시스템을 아는 사람은 해석이 쉬워요. 그러니까 십자가 창세전부터 전 3년 반까지 여기다 전 3년 반까지의 그 파노라마를 쫙 설명해 보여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는 15장, 16장, 17장, 18장. 요 기간이 후 3년 반이에요. 후 3년 반.
예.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666 이야기 있죠? <laughs> 그 666 이야기는 여기 13장에서 이제 나와요. 여기 나중에 이제 시간이 있을 때. 예. 그 다음에 아마게돈 전쟁 이런 얘기 나오죠? 그런 건 좀 후 3년 반 때 나오고. 그리고는 이제 19장이 요때 여기 뭐냐, 요 두 개가 뭐냐면 여기다 적으실래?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지는 장면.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지는 장면이 17, 18이. 이제 19장에서는 여기 첫째 여기 뭐냐면 혼인잔치 장면이 있어요. 성서 한번 열어보실래요? 19장 여 가로 열고는 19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 예. 그리고는 쭉 나가서 여기 하나만 더 해요. 예수님의 지상재림. 예. 그 다음에 20장 여기다가 20장 여기다 천년왕국. 그 다음에 사탄을 불못던 사탄과 타락된 천사들, 사탄과 타락된 천사들 불못행 그래. 그 다음에 세 번째, 음부에 있는 자들 부활. 음부에 있는 사탄의 자녀들을 부활시켜요. 그리고 네 번째, 이제 심판을 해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불못으로 보내요.
불못으로 보냄, 던짐. 이것을 요한이 뭐라고 말했냐면 둘째 사망이라고 그랬어요. 둘째 사망. 또는 이것을 영원 사망, 영원 사망. 그리고는 21장과 22장 여기에 신천, 신지 이렇게. 예. 계시록 22장이 이렇게 구조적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우선 이렇게만 먼저 그냥 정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하나하나 또 설명해 드릴게요.